내신 만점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아, 베게너가 주장한 대륙 이동설의 증거가 아닌 것은요. 유럽과 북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산맥의 암석과 지질 구조가 연속으로 나타납니다. 대륙 이동설의 증거이고요. 기후가 다른 여러 대륙에서 같은 종의 고생물 화석이 발견된다. 예, 화석도 그 화석 분포의 연속성도 대륙 베게너가 주장한 대륙 이동설의 증거입니다. 고생대 말 빙하의 흔적이 적도 지역에서 나타난다. 맨틀 내의 열대류에 대륙 이동이 일어난다는 맞는 말인데 이거는 베게너가 몰랐어요. 맨틀 대류설입니다. 사 번. 이 번입니다. 베게너가 대륙 이동의 증거로 제시한 화석의 분포를 나타낸 것입니다. 네, 메소사우루스 화석이네요. 베게너, 베게너가 주장한 내용으로 옳은 거 찾아보죠. 이 생물은 대서양을 건너 이동해가지고 두 대륙에서 발견되지 못해요. 그 대서양을 건널 정도의 건널 수 있는 그런 생명체가 아니었습니다. 요 생물은 두 대륙이 붙어 있을 때 출현해서 번성했다가 결론인 거죠. 대서양의 심해 퇴적물에서는 이 생물 화석이 산출될 수 없죠. 대서양의 심해는 메소사우루스가 살던 시절 이후에, 그 이후에 나왔을 테니까요. 이 번. 그리고 베게너가 대륙이동설이 처음 등장했을 때 지지를 받지 못한 까닭은요. 대륙이동의 원동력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예, 대륙이동의 원동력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 사 번입니다. 그림 가는요. 그 현재 여러 대륙에서 발견되는 빙하의 흔적과 이동 방향, 나는 가를 근거로 복원한 고생대 말의 대륙 분포입니다. 옳은 거 찾아보죠. 고생대 말에, 네, 고생대 말에, 네, 고생대 말에 판게아 형성되었고요. 인도 대륙은 한때 적도 아래 있다가 지금 적도 위에 있으니까, 예, 적도에 위치한 적도 있었겠죠. 예, 올라왔으니까요. 고생대 말에는 적도 부근에 빙하가 넓게 분포했던 것은 아닙니다. 예, 그 남극 주변에 있던 대륙이 북반구로 이동을 한 거죠. 삼 번. 사 번에 삼 번. 오 번입니다. 어, 영국 홈스의 맨틀 대류설 모형입니다. 옳은 것 찾아보죠. 맨틀 대류에서는 여기 A에서 상승합니다. 해양 지각은 A에서 생성됩니다. A에서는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힘, 장력이 작용을 하고요. 방사성 원소의 붕괴열, 그리고 지구 중심부에서 올라오는 열 때문에 맨틀 상부, 하부의 온도 차이로 열 대류가 일어납니다. 사 번이고요. 어, 육 번입니다.
해저지형 탐사네요. 해령과 해구를 포함한 해저지형의 모식도입니다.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 지역이 있네요. 옳은 거 찾아보죠. 아, 여기 C도 있군요. A, B, C 중에서 해양 관측선에서 발사한 음파 왕복 시간은 A에서 가장 짧습니다. 해양 지각이 소멸되는 곳은 여기 해구거든요. 깊은 데가 해구에서 소멸돼요. C는 해령일 것 같습니다. 네, 해령일 것 같고요. 해령에서 해구 쪽으로 대륙이 이동을 하고요. 기역, 니은, 디귿 오 번. 칠 번에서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 그림은요, 어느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나가면서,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나가면서 해수면에서 발사한 음파가 해저면에서 반사되어 되돌아오는 데 걸린 시간입니다. 어, 음파의 속도는 물속에서 천오백 미터 per sec이고요. 어, 여기가 깊죠? 여기 A가 해구인 것 같고요. B가 해령인 것 같습니다. A지점에서 발달한 해저 지형은 해구가 적합하고요. 해석 옳은 겁니다. A에서 B로 갈수록 왕복 시간이 짧아지죠. 수심이 얕아진다는 결론이 되고요. A 지점이 십 초 걸렸거든요. 그럼 천오백 미터 per sec 십 초면 일만 오천 미터, 수심은 일만 오천 미터 이동거리의 반절 칠천오백 미터이고요. B 지점은 해령입니다. 팔 번에 이 번. 구 번입니다. 어느 해역에서 직선 구간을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음향 측심을 한 자료인데요. 요 해역에는 해령, 해구 중 하나가 존재한대요. 해령인지 해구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하나 있습니다. 어, 음파 속도는 천오백 미터 per sec이고요. 볼까요? 칠 점 삼, 칠 점 일, 육 점 삼. 어, 시간이 되게 짧은 데가 좀 특징적이죠. 요거 해령 같습니다. 예, 수심이 얕으니까요. 옳은 거 찾죠. 에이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수심은 에이포에서 제일 얕고요. 일, 이, 삼가 대륙붕이다. 대충 칠 초요. 대충, 어, 칠 초면 칠, 칠, 일, 한 오천 미터 정도 되거든요. 대륙붕은 평균 수심이 한 이백 미터 정도입니다. 이 해역에는 해령이 분포합니다. 구 번에 일 번. 그리고 십 번입니다. 해양저 확장의 직접적인 증거로 옳지 않은 거. 지구 자기가 역전된 게 해양저 확장의 증거는 아닙니다. 어, 그, 그 역전된 게 고지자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그 해령과 해령 사이에 변환단층이 존재한다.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 줄무늬가 대칭을 이룬다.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어, 암석의 나이가 증가한다. 섭입대 부근의 진원 깊이가 대륙 쪽으로 갈수록 깊어진다. 얘네들이 해양저 확장설의 직접적인 증거이지, 지구 자기가 역전되었다 하고 해양저가 확장되었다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십 번에 일 번, 십일 번.
그림 가는요, 어, 해령 부근의 에이비 지역, 네, 해령 양옆이네요. 나는 B 지역에서 측정한 고지자기 줄무늬입니다. 어, 그러면 이제 대칭이 돼야 하거든요. 예, 까만 거 조금, 하얀 거, 까만 거 넓게, 뭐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까만 거 조금, 하얀 거 넓게, 까만 거 넓게. 얘죠? 얘네요. 어, 얘도 그러네요. 근데 제일 끝에 이게 대칭인 게 얘네요. 이 번. 예, 이 번이었고요. 그리고 십이 번. 그림 가, 나는요, 서로 다른 두 해령 부근의 고지자기를 나타낸 겁니다. 예, 정자극기하고 역자극기 있고요. 옳지 않은 거, 고지자기 줄무늬는 해령을 중심으로 대칭을 이룹니다. A가 역자극기죠. A가 생성될 때 지구자기 방향, 자기장의 방향은 현재와 반대였습니다. 옳지 않은 거 이 번. 그리고 해령에서 해구로 갈수록 가나다 물리량이 어떻게 되는지 서술하라고 나왔는데요. 어, 해령에서 해구로 갈수록 해양지각의 나이 많아지고요. 해저 퇴적물의 두께 두꺼워지고요. 해저 퇴적물 최적, 최하층의 나이는 많아지고요. 예, 모두 증가하네요. 그리고 십사 번. 동태평양에서 예, 해양지각의 연령분포입니다. 어, 얼마 안 된 데가 B죠. B. B에서 이렇게 B 쪽에 해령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해양지각이 생성되는 곳은 B가 되겠습니다. B. 그리고 가장 오래된 화석은요, A가 되겠죠. 예, 삼 번. 그리고 십오 번입니다. 그림은 어느 해령 부근의 여러 지점에서 측정한 해양지각의 나이입니다. 여기가 해령이겠네요. 옳은 거 찾아보죠. A에서 B로 갈수록 퇴적물의 두께는 얇아지고요. B의 하부에는 맨틀 대류의 상승류가 있고요. C, D 사이의 거리는 유지됩니다. B, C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C, D 사이의 거리는 유지돼요. 이 번. 그리고 어, 그림은요, 해령과 변환단층을 나타낸 건데요. 여기가 해령입니다. 여기가 해령이고요. 해령에서 이렇게 멀어지니까요. 여기가 변환단층입니다. 옳은 거 찾아보죠. A와 D 사이의 판의 경계에서는 화산 활동은 없고요. 천발지진만 있습니다. A, B, C, D 중 해양지각의 나이는 B에서 가장 적고요. 변환단층은 해양지각의 확장, 확장 속도 차이로 해령과 수직으로 발달을 하는데요. 평행하게가 아니라 이 번. 그리고 십칠 번입니다. 해양에 위치한 어느 판 경계 부근의 진원 깊이 분포를 나타낸 단면도인데요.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죠. 지금 진원이 이렇게 깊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판의 경계라니까 이렇게 깊어지고 있어요. 예. 옳은 거 찾아보겠습니다. 해구죠. 판이 소멸되고 있고요. 열곡은 저기 발산형 경계입니다. 에이비판이, 에이비판이 비씨판보다 밀도가 큽니다. 예, 삼 번. 판 구조론 옳은 거인데요. 어, 지각에 해당한다. 지각하고 상부 맨틀을 합쳐서 그 한 백 킬로미터 정도를 판이라고 합니다. 연약권 위쪽에 있는 암석권이 판이고요. 암석권만 판이라고 합니다. 어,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판의 두께는 이게 대륙 지각이 해양 지각보다 두꺼우니까 판의 두께는 대륙판이 더 두껍습니다. 십팔 번에 오 번. 그림은요, 그 지각하고 맨틀의 일부를 나타낸 겁니다. 맞는 거 찾으라는데요. 요 기역이 암석권이죠. 판. 지각하고 맨틀 합쳐서 기역이 판입니다. 밀도는 연약권보다 판이 더 작죠. 그러니까 밀도가 작은 게 떠요. 밀도가 큰 게 가라앉아 있고, 연약권에서는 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정도, 예, 대류가 일어납니다. 십구 번에 삼 번. 이십 번입니다. 이제 판 구조론이 정립되기까지 제시되었던 이론 가나다입니다. 어, 맨 처음에 대륙이동설, 그 다음에 이제 대륙이동설의 원동력을 설명한 맨틀 대류설, 그 다음에 증거를 실제로 제시한 해양저 확장설입니다. 어, 순서는 다, 가, 나 순서이고요. 나는 해양지각의 나이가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많아지는 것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해령에서, 어, 지각이 형성이 되니까요. 가는 맨틀 대류설, 제시된 당시에는 대륙이동의 원동력 문제를 설명하여 인정받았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뭐, 어, 관측 증거가 없으니까, 어, 맨틀 대류설도 인정받지는 못합니다. 네, 삼 번. 대륙이동설도 맨틀 대류설도 당시에는 인정을 못 받습니다. 자, 이십일 번입니다. 판구조론의 정립에 기여한 두 학설 내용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대륙이 한때는 하나의 초대륙인 판게아를 이루고 있었다. 대륙이동설이죠. 그리고 해령에서 상승한 고온의 마그마가 해저 산맥을 만들고 V자형 열곡에서 분출된 현무암질 마그마가 굳어져서 새로운 해양지각이 생성되며 해령을 중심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여 해양저가 확장되었다. 해양저 확장설.
맨틀 대류설은 없네요. 뭐 옳은 거 찾아보죠. 떨어져 있는 대륙 해안선, 해안선 모양의 유사성은 대륙 이동설을 발표할 때 제시한 증거였고요. 나는 해양저 확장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해저지형 탐사 기술이 발달하면서 등장을 하죠. 가가 대륙 이동설이 해양저 확장설보다 먼저 등장을 합니다. 오 번. 그리고 네, 한 페이지만 더 해볼까요? 네, 그림은요, 대륙 이동의 증거가 되는 고생대 말 습곡산맥의 분포, 대서양 중앙 해령 주변의 고지자기 줄무늬 분포, 메소사우루스 화석 산출지 분포, 고생대 말 빙하 퇴적층의 분포, 빙하의 이동 흔적을 나타냈습니다. 자, 옳은 건데요. 습곡산맥은 어, 판게아가 갈라진 후에 형성된 게 아니라 그 전에 형성된 것이고요. 메소사우루스는 판게아가 갈라지기 전에 출현한 거고요. 고생대 말에 빙하 퇴적층은 예, 판게아니까요. 예, 모두 연결되어 있었고요. 베게너는 고지자기 줄무늬, 아, 베게너는 고지자기 줄무늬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못했습니다. 어, 고생대 말에는 저위도 지역에 빙하가 분포했던 게 아니라 대륙이 이동을 한 거죠. 예, 일 번에 삼 번. 그리고 그림 가 나는 확장 속도가 서로 다른 해양지각에서 측정한 고지자기 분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어, 여기가 해령이네요. 영. 여기가 해령이고요. 누가 확장 속도가 더 빠를까요? 여기 가가 더 빠르죠. 가는 같은 시간 동안 조금 더 많이, 나보다 더 많이 이동을 했습니다. 자, 옳은 건데요. 해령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의 암석의 나이는 나가 더 많죠. 해양지각의 확장 속도는 가가 더 빠릅니다. 가에 나타난 고지자기 역전 양상은 나에도 나타나야죠. 네, 같은 지구니까 이 번에 오 번. <clears throat> 삼 번입니다. 그림은요, 그 어느 해역에서 음향측심법으로 측정한 수심분포입니다. 어, 이게 지금 오천팔백, 구백 늘다가요, 줄어드네요. 여기가 해구 같아요. 제일 깊은데. 네, 해구. 옳은 거 찾아보겠습니다. A, B 사이에 해구가 분포하고요. 해저면의 평균 기울기는 B가 C보다 급하다. 어, 이게 보면 그 같은 깊이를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요. 여기 조금만 가도 수심이 많이 변하죠. 여기 조금 변하는데 A가 더 기울기가 큽니다. 어? 아, C가 기울기가 더 큽니다. B가 C보다 기울기가 어, 급하지 않고요. 수심이 가장 깊은 지점에서 어, 한 얼마일까요? 육천팔십 미터일까요? 육천팔십 미터? 육천팔십 미터? 네, 단위가 미터니까요. 육천팔십 미터. 요거는 이제 그 축적을 나타낸 것 같고, 육천팔, 대충 육천 미터라고 해보죠. 그럼 천오백 미터 per sec 곱하기, 어, 시간이, 시간이 팔 초로 볼까요? 팔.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 일만 이천 미터. 팔 초. 그러면 이분의 일을 해주면 대략 한 육천 미터 정도 나오죠. 근데 육천 미터보다 깊죠. 팔 초보다 더 길 것 같아요. 일 번 이고요. 사 번입니다. 에, 그림 가는요, 같은 속력으로 확장하는 두 해양판의 경계입니다. 아, 여기가 해령이군요. 해령. 그렇다면 이렇게 벌어질 때 여기가 변환단층 되겠습니다. 자, 나는요, 가의 해령 부근에서 해양지각의 연령에 따른 수심을 나타낸 겁니다. 요, 여기 해령에서부터 멀어진 거죠. 어? 해령 부근에서 해양지각이, 여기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이건 수심이고, 아, 연령. 예, 여기가 해령입니다. 수심이 깊었는데 점점 얕아지네요. 예, 해령에서 좀 멀어지는 쪽이에요. 어, 그러니까 요 A 쪽이든 B 쪽이든 해령에서 멀어지는 쪽. 아, 옳은 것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지각의 나이는 A보다 B에서 많다. 잠깐만요. 보면, 아이고야. 어, B는 나온 지 한 요 정도 됐고요. A는 나온 지 요 정도 됐거든요. 이게 같은 속력이니까 A가 나이가 더 많아요. A보다 B에서 나이가 덜 있고요. 음향측심법으로 수심을 측정하면 음파의 왕복 시간은 B보다 A에서 길 것이다. 그러니까 해령이 제일 얕아요. 해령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깊어집니다. 예, A에서 더 깊을 거고요. 그러니까 왕복 시간도 더 길 겁니다. 앞으로 A와 B 사이의 거리는 멀어질 것이다. 얘는 이쪽으로 갈 거고요. 얘는 이쪽으로 갈 거고요. 예, 길이가 더 길어지겠죠. 네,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그리고 네, 잠깐 쉬었다가 대륙 분포의 변화 진행해 보겠습니다.